우리가 이번 A매치 기간을 보내면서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김민재 선수가 특히나 아시아권 내에서는 대적할 선수조차 없을 만큼 압도적인 선수라는 것이었거든요. 특히나 우리 대표팀이 최근에 6경기 동안 무실점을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10월 달부터 튀니지, 베트남, 싱가포르, 중국 이 4경기 동안 역습 허용한 횟수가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수비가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지난 중국전에서는 유효 슈팅조차 아예 허용을 하지 않았고 코너킥도 단 하나도 허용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수비적인 지표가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선수가 김민재가 아닐까 싶은데, 우리가 아무리 최근에 베트남, 싱가포르, 중국 우리보다 약한 팀들을 상대했다 하더라도 역습 찬스는 그래도 경기 중에 한두 번 정도는 나오거든요. 심지어 우리가 최근에 베트남과 싱가포르전에는 이재성 선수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두고 황인범 선수를 중앙 미드필더로 두는 수비 라인의 밸런스를 다소 포기한다 하더라도 공격에 집중하겠다 라는 포지션을 가지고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수비 라인 앞에 보호가 거의 안 됐었고 황인범 선수가 올라가서 공격에 가담하는 일도 많았으니까 수비 라인을 높게 끌어올린 상태에서 수비 라인 뒷공간과 앞공간 이 모든 공간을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약간 수비적인 밸런스를 포기한 포지션을 가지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김민재 선수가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니까 계속해서 무실점, 유효 슈팅도 허용하지 않는 완벽한 수비를 보여줄 수가 있는 건데, 늘상 이야기하지만 나폴리도 마찬가지고 바이에른 뮌헨도 마찬가지고 수비 라인을 올렸을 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수비 라인을 올린다는 뜻은 전방에서 압박을 한다는 뜻이죠. 근데 이 전방에서 압박을 할 때 김민재가 확실하게 올라와서 상대 공격수들을 압박을 해주니까 자연스럽게 공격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우리가 이 좁은 라인에서 강력한 압박이 가능한 거거든요. 중국전도 보면 우리의 수비 라인이 하프라인까지 올라와 있고 심지어는 하프라인 위에까지 올라가서 플레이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올려버리니까 우리가 공격수와 수비수 요 사이 공간에서 전방 압박을 강하게 하는 걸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공격으로 나오고 싶어도 이 라인 사이에서 우리가 오히려 상대방 진영에서 수비를 해버리니까 역습으로 나오는 것조차 어렵거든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가 상대가 역습을 할 때 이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순간 김민재 선수가 이 패스의 루트를 읽고 상대 공격수는 뒤로 뛰어 들어가는데 김민재가 오히려 앞으로 나와서 볼을 끊어버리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수비 방법이 우리 대표팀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냐면, 아무래도 역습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올라오면서 역습을 하기 때문에 역습을 할 때 모든 선수들이 약간은 올라오면서 앞으로 무게중심이 쏠릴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오다가 패스를 전방으로 보내줬는데 김민재가 올라오면서 끊어버리면 상대 수비 라인은 올라오고 있고 반면에 우리 수비수인 김민재는 올라와서 볼을 끊어버리는 이런 장면이 나오면서 상대 수비의 뒷공간으로 손흥민이라던가 황희찬 이렇게 빠른 선수가 침투에 들어갈 때 한 번의 패스가 들어가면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밀집 수비를 할 때 우리가 이렇게 공격적인 수비를 하는 것 자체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중국의 공격수가 최전방으로 뛰어들어가고 있고 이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고 있는데 김민재 선수가 이 패스의 루트를 이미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공격수는 앞으로 뛰어가는데 오히려 김민재 선수가 앞으로 나오면서 볼을 끊어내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모두 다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김민재가 올라와서 볼을 끊어버리니까 역동작에 걸리면서 우리가 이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기만 하면 바로 좋은 찬스를 맞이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당연하게도 이렇게 중국의 공격수가 측면 공간으로 볼을 몰고 갈 때, 이럴 때도 김민재가 어느샌가 나타나서 이 공격을 끊어버리고 상대 선수를 완벽하게 가로막는 이런 장면은 뭐 비일비재하게 나오고요. 특히나 왼쪽 라인에서 이기제 선수가 약간 스피드가 느린 유형이기 때문에 이 뒷공간으로 계속 상대팀들이 공략을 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김민재가 이 공간을 완벽하게 커버를 하면서 상대에게 측면 공간 자체를 주지 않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역습을 주지 않는 대표적인 장면이 바로 이런 장면이죠. 김민재 선수가 아예 올라와서 끊어버리니까 순간적으로 중국이 이 좁은 공간 사이에서 볼을 주고받아야 되는데 애초에 이 좁은 공간에서 패스를 주고받을 만한 패턴 플레이라든지 개인적인 기량들이 그렇게 출중하지 않다 보니까 김민재가 올라와서 확실하게 압박을 해주는 것이 중국 선수들에게는 역습을 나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공격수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려는 동작인데 이 장면에서도 사실 김민재랑 몸싸움을 했을 때 웬만한 공격수들이 다 나가 떨어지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김민재 선수가 상대 공격수와의 경합에 이겨서 볼을 가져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싱가포르나 중국을 상대한다고 해서 아예 실점 위기가 나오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실점 위기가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김민재가 사실은 기적적인 수비를 보여줄 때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죠. 이 장면도 보시면 중국이 크로스를 올렸을 때 머리에 맞추는 데 성공을 하면서 뒤로 흐르게 됩니다. 근데 이 볼이 되게 애매하게 흘려서 김승규 골키퍼가 나오지 못하는 상태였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중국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결정적인 찬스였어요. 그런데 김민재 선수가 머리에 볼을 맞추는 중국 선수가 앞쪽에 있는 선수에게 볼을 떨어뜨려 줄 때 이 패스의 길을 미리 읽고 이 중국 선수에게 달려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패스의 길을 읽어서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짧은 순간에 그 동선을 예측을 해서 중국의 결정적인 찬스를 머리로 걷어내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장면도 보시면 우리가 측면에서 볼을 가지고 있다가 중앙 지역으로 패스를 할 때 치명적인 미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중국이 너무나도 결정적인 찬스를 잡게 되죠. 심지어 김민재가 측면으로 빌드업을 위해서 빠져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중앙 공간이 비게 되거든요. 근데 이때 뛰어들어가는 중국 선수의 속도보다 이 공간을 커버하는 김민재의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르다 보니까 중국이 이 좋은 찬스에서 이 앞 공간으로 패스를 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패스를 보내주지 못하니까 김민재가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완벽하게 중국의 동선이 막히면서 공격을 전개할 수조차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 선수가 측면으로 돌아뛰거든요. 근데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슈팅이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김민재 선수가 약간 뒤로 빠져있다가 중국의 슈팅의 경로를 예측해서 순간적으로 튀어나가서 중국의 슈팅을 완벽하게 블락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위기가 없는 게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유효 슈팅을 중국에게 단 한 번도 허용하지 않았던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빌드업적인 측면에서도 김민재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매우 큰 이점을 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김민재의 압도적인 커버 능력이 있기 때문에 수비 라인을 높게 끌어올린 상태예요. 그리고 수비 라인이 높아진다는 뜻은 공격수들 간의 거리가 가까워진다는 뜻이죠. 그러다 보니까 수비수가 공격수에게도 패스를 보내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상대가 밀집 수비를 형성하다 보니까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쓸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김민재가 좌우 측면으로 넓게 퍼져 있는 선수들에게 전환 패스를 넣어주면서 상대 수비를 좌우로 끌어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뛰어나가는 선수들에게 한 번에 스루 패스를 찔러주면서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공략해주는 플레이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상대 수비가 밀집해 있을 때 약간이나마 공간이 나오게 된다면 김민재가 이 좁은 공간 사이로 스루 패스를 찔러주는 장면도 나오거든요. 이 좁은 공간 사이로 전진 패스를 넣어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우리 공격을 풀어나갈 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경기를 보다 보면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 김민재 선수가 수비 라인에서 볼을 잡았을 때 분명히 상대가 촘촘하게 라인을 구성하면서 서 있는데 요 라인 사이로 절묘하게 스루 패스를 넣어주면서 공격 지역으로 패스를 보내준다거나, 아니면 김민재가 볼을 받았을 때 반대편에 뛰어나가는 선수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바로 아주 날카로운 롱패스가 들어가면서 한 번에 상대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패스가 나온다거나, 이런 장면들이 우리가 수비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공격적인 측면에서도 김민재가 우리 대표팀에게 주는 장점이 너무나도 많다. 그리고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종종 인터뷰를 하기도 하지만 우리 대표팀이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건 김민재의 압도적인 수비력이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수비 라인을 올릴 수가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이러한 퍼포먼스가 김민재가 체력적으로 100%의 컨디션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제 어제 경기 김민재 선수가 풀타임을 뛰면서 유럽 5대 리그 출전 시간 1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유럽 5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하고 있는 선수가 돈나룸마와 오블락입니다. 클럽에서는 16경기, 국가대표팀에서는 6경기를 나오면서 1980분을 소화했는데, 김민재 선수는 클럽에서 17경기, 국가대표팀에서 6경기, 1979분을 소화했습니다.
경기 숫자는 오블락이나 돈나룸마보다 한 경기 많기도 하고요. 출전 시간이 1분 정도 적긴 한데 사실은 오블락이라던가 돈나룸마는 골키퍼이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이 골키퍼들이 커버 범위가 엄청나게 노이어처럼 넓은 골키퍼들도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정말 커버 범위가 넓고 많이 뛰는 선수들 중에서, 특히나 필드 플레이어 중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압도적으로 출전 시간이 많은 상태인 건데, 이렇게 사실은 혹사에 가까운 출전 시간을 기록하면서도 완벽한 수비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김민재의 클래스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지표가 아닐까 싶고, 사실 우리가 세계 무대로 나가면 모르겠지만 1월 달에 있는 아시안컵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모든 공격수들을 통틀어봐도 김민재를 이겨낼 만한 공격수를 찾아볼 수가 없다. 그 정도로 우리가 수비적인 부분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아시안컵을 준비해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